안녕하세요. Rittal Korea에서 마케팅팀을 담당하고 있는 정남영 과장입니다. 여기 서울시 강남구 봉은사로 <laughs> 코엑스입니다. 재미없으니까 딴 거 가래요. 대박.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오토메이션 월드와 자동화 산업전을 하고 있는 코엑스 전시장입니다. 코로나 이전에 엄청나게 많이 북적이던 그런 모습을 약간 기대는 했는데 그때보다는 방문객이 좀 줄어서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사실 제가 이런 큰 전시회를 여러 중량물과 함께하는 전시회를 준비해보긴 또 처음인데 여러 가지 많이 느낄 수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사탕을 엄청 집어가던 분이 <laughs> 생각이 나는데 그분을 잠재적 고객이라고 하기는 어렵고, 저희 스마트 판넬에 여러 관심을 보여주셨던 연구원분이 있는데 장장 오십 분 동안 이제 저희 담당자와 함께 거의 탐구를 하시던 분이 기억이 납니다. 이천이십이 년을 보통 엔, 엔데믹으로 가는 해라고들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엔데믹으로 가고 비대면에서 대면 활동이 좀 이어지는, 그래서 좀 더 활성화가 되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. 컷!
끝으로 하고 싶은 말은?